어떡해요 여러분. 진짜 그날이 오고야 말았어요. 마크 솔로 데뷔. 모든 마크들이 기다리고 기대하던 솔로 앨범을 발매를 했는데요. 그 솔로 앨범 기념으로 네일도 이렇게 셀프로 했답니다. 마크 파프리카하고 The First Fruit 그리고 여기 1999. 진짜 마크 사랑단으로서 마크로서 앨범깡이 빠질 수가 없잖아요? 먼저 너무 귀여운 이 주스 버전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 진짜 너무 귀엽다. 아니 솔직히 이거 너무 잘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Made with Real Fruit 200%. 아니 이런 깨알 디테일이 너무 좋다. Tracklist가 이쪽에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1999 8월 2일 Made in Toronto. 여기에 Mark the First Album이라고 적혀져 있어요. 짠! 마크 포카. 그리고 스티커들. 진짜 너무 실용적이면서 너무 귀여운 <laughs> 마크의 파프리카 얼굴 닮은 병따개. 이렇게 펼치면 사진들이 쭈르륵 있고요. 뒷면에는 헐, 어떡해. 나 이거 못 읽겠는데? 약간 눈물 나려고 하네. 제 인생을 바탕으로 만든 앨범이고 또한 저에게 인생을 알려준 앨범입니다. 과정 속에서도 제가 스스로 성장을 많이 한 것 같아서 자신있게 이렇게 글로도 써봅니다.
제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앨범이 되어버렸어요. 사랑하는 앨범을 저를 아는 모든 사람들에게 들려줄 수 있게 돼서 정말 행복합니다. 한 번뿐인 첫 번째를 함께 해줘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이 앨범을 같이 만들어주고 같이 기도해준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이 앨범을 오래 기다려주고 응원해준 시즈니에게 감사하고 사랑해요.
아, 어떡해. 왜 내가 눈물이 나지? 아, 안 돼, 안 돼. 첫 번째부터 이러면 안 돼. 오케이. 그리고 이번에는 포토북을 한번 열어볼게요. 자, 포카인 것 같은데요. 과연 어떤 포카가 나올지. 쭉! 야! 어떡해. 너무 이쁘잖아. 마크 포카가 나옴. 마크 포카가 계속 나옴. 하얀색 앨범 먼저 볼게요. 오, 이렇게 포스터가 있고요. 꺄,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이 마크. <laughs> On your mark. Wow. 진짜 벌써부터 좋아. 너무 좋은데? 아, oh my god. 아, 너무 섹시한데? 와, 진짜 청순한데 섹시해. 이거 진짜 힘든 거 알죠, 뭔지. 청순한데 섹시하다? 이거는 솔직히 아무나 못하는 거거든. 근데 마크는 해냅니다.
Wow. 왔다. 와. 와, 그냥 이마크 화보집이다. 헐, 날 본 것 같아. 나를 보고 있어. 와. 와, 얼굴 공격 미쳤다. 진짜 키갈. Oh my god. 아우, 너무 좋은데? 아, 너무 좋은데? 와, 이거 이래도 되나? 너무 야한데? 팔 근육 뭐야, 진짜. 와, 이마크 진짜. 마크야, 너는 진짜. 아, 뒷모습으로 마무리하는 것도 너무 좋다. CD. 멋쟁이 이마크의 앨범이군요. 치타 한 마리. 아, 이거 너무 좋았어요. 우리 엄마는 나를 천사처럼 키웠고 우리 아빠는 악마와 싸우는 법 알려줬다. 아, 진짜 이 말이 마크를 나타내는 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오, 김 나는 것 봐. 따뜻할 때 먹었나 보다. <gasps> 진짜 이거에 대해서 할 말이 많은데 이거 처음에 티저 사진 떴을 때 이게 작잖아요. 마크가 작으니까, 아니 물론 마크는 그런 거 할 일 없을 것 같았지만 안에 아무것도 안 입고 그냥 자켓만 입은 줄 알고 진짜 나 혼자 심장이 벌렁벌렁 거려가지고 설마 하는 마음에 이렇게 확대를 했죠. 근데 다행히 안에는 티가 있었어요. 마크가 평소에도 그렇고 이미지가 약간 모범적인 그런 이미지잖아요. 근데 은근히 이렇게 날티나는 것도 잘 어울려. 까칠하고 예민한 것도 약간 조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잘생겼다 진짜. 아, 이 사진 너무 좋아요. 그냥 약간 자유로워 보인다고 해야 되나? 마크가 바쁘게 달려온 것 같은 느낌을 이 사진이 잘 표현한 것 같아서 좋아요. 이거는 새로운 포카다. 뒤에 이마크의 첫 번째 솔로 앨범입니다. 응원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진짜 정말 고마워요. 아니야, 내가 더 고마워.
<laughs> 처음부터 너무 귀여운데? 마크는 cool tone이어가지고 이런 흰 색깔하고 파란 색깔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귀여워. 맞아, 나 이 사진 너무 좋아해. 너무 귀여워요, 이 사진. 어우, 느존남이다, 느존남. 아, 귀여워. 나 이 마크 이렇게 이런 표정 지을 때가 너무 좋아요. 너무 귀여워요. 아니, 양을 이렇게 어정쩡하게 안 와가지고 너무 웃긴데요? 아, 얼굴 공격 미쳤다. 너무 눈이 부셔. 너무 눈이 부셔서 안 보여, 지금. 딱 지금 이 상황이에요. 너무 눈이 부셔서 안 보이는 상황을 표현한 사진이죠. 이 양들 사이에서 이 <laughs> 마크인 게 너무 귀엽다. 와, 근데 이 앨범들을 보니까 오랜만에 스크랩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I love 마크. I love 마크. I love 마크. 아, 저 이 사진 진짜 너무 좋아하거든요. 아, 이거 조금만 크게 해주지. 저 이 사진 티저로 공개했을 때 너무너무 이뻐가지고 바로 배경화면 바꿨잖아요. 제 원래 배경화면이 그 마크 차일드 처음 나왔을 때 떴던 그 티저였단 말이에요. 그 차일드 배경화면 이후로 처음으로 바꿨어요. 그게 이거. 아, 이거 갖고 싶어. 진짜 저 너무 갖고 싶어요. <laughs> 귀엽다. CD. 진짜 이 마프리카는 보면 볼 때마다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너무 웃겨. 자, 얘를 이렇게 휘로록 열어볼게요. 오! 안에도 이렇게 디테일하게 과일 안에를 표현한 마크. 마크 포카. 처음부터 끝까지 들어줘요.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해줘요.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 행복하게 잘 지내요. 어떡해. 2차 고급이. 아, 또 눈물 날려. 왜 이러지 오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지 마. 아, 또 눈물 날렸어. 얘는 뭘까요? 일단 나중에 만들어 보는 걸로 하고. 와우. 얼굴 잘생긴 거 크게 볼 수 있는. 오, rich guy. 아, 와, 이거 너무 귀엽다. 마크랜드. 토론토, 뉴욕, 밴쿠버, 서울.
그리고 이번에는 다른 버전 마크리 back again. 어? 또 중복이네? 똑같나? 이거 포카가? 아, 안에는 다 사진이 똑같나 봐요. 짠! 마크가 계속 나오는 마크의 축복의 끝이 없다. 진짜 솔로 앨범은 이런 게 좋군요. 포카를 까도 까도 계속 최애가 나오는 거. 이 앨범들을 다 본 소감으로는 우리 마크 진짜 고생 많이 했다. 여러 그룹 활동을 하면서 이렇게 준비하기 쉽지 않았을 텐데 열심히 최선을 다한 것 같아가지고 그냥 마크한테 너무 박수를 쳐주고 싶어요. 마크야 고생했다. 마크야 사랑한다. 진짜 최고야. 너는 최고야. 너는 정말 최고야.